자, 경우의 수 다 까먹었죠? 저는 했는데 그건 좀 보고 와야지 이놈들아. 그냥 만만하게 편하게 선생님이 알려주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공부를 좀 해야지. 경우의 수가 뭐죠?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행동, 그걸 뭐하지? 시행의 수. 시행에 어떤 행동을 하면 결과, 어떤 행동을 하면 결과가 나오는데, 그죠? 그 행동 결과를 뭐라고 부른다고? 사건이라고 부른다. 어떤 시행에 대한 사건의 가지수가 경우의 수인 거야. 이해가니? 자, A 또는 B 사건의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 A 사건 경우의 수
다
더하기 B 사건의
경우의 수.
로 계산을 하고, 야, 이게 또는이라는 걸 어떻게 구별하죠? 말이 뭐 또는 딱 나와 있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A와 B가 둘 다 일어나지 않는 경우니? 어찌됐건 A만 일어나거나 B만 일어나는 거야. 결과적으로 봤을 때 둘 다 일어날 수는 없어요. 그랬을 때 A 또는 B 상황이라고 보는 거고 덧셈 정리를 쓰는 거죠. 얘가 덧셈 정리야. 얘가 경우의 수의 정의고 얘가 덧셈 정리야. A and B 사건의 경우의 수. 제가 무슨 얘기냐? 우리가 경우의 수를 셀 때, 경우의 수를 셀 때에 대한 얘기야. 어떤 행동이 끝났을 때 봤더니 A하고 B가 둘 다 일어나질 않아요. A나 B 둘 중에 하나만 일어나는 거고요. A and B는 A하고 B가
둘 다
동시는 아니야. 순서대로 일어날 수도 있고 A가 먼저 일어나고 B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B가 먼저 일어나고 A가 그 다음에 일어날 수도 있는데 어쨌든 A하고 B가 둘 다
일어나는 일어난
이럴 때가 곱셈 정리고, 어떻게 계산해? A 사건 경우의 수하고
비사건 경우의 수.
곱하지.
네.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 같은 경우는 합사건, 얘 같은 경우에는 곱사건 이렇게 부르죠. 알겠습니까? 순열 정의가 뭐죠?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선택하여
나열하다.
나열하는 경우였습니까?
네.
나열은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자리를 정해주는 거냐? 이해갔니? 또 다르게 얘기할 수는 어떻게 했어? 서로 다른 n개 중 r개를 순서를 가지고 선택하는 거야. 말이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는데 그게 다 같은 말인 걸 알아야 되죠. 기호를 어떻게 씁니까? N, P, R이라고 쓴다.
P R.
자, 그럼 계산식은 어떻게 되지 이거는? 자리가 몇 개 있어?
아, N부터
자리가 몇 개 있어?
응.
생각하죠. 방식을 생각합시다.
N 개.
N
서로 다 이, 이거를 지금 행동을 하고 있잖아. 선택하는 행동을 하고 있잖아. 몇 번 선택해?
R 일 번.
R
그럼 자리가 몇 개 있어?
R 마이너스 일.
어이, 지랄들 한다. 자리가 몇 개 있어 지금?
N N 개.
어이씨고 아무 생각 없네요. 찍지 말라고 했어 선생님이.
잘 수 있겠냐고요?
어, 자 지금 뭐라고 했지 선생님이? 서로 다른 n개 중 r개를 선택해서 자리를 정한다고. 이해가니?
네.
그럼 내가 이게 그냥 멍하니 그런갑다가 아니라 뭘 생각해야 돼? 자리가 몇 개 있나? 내가 몇 번 뽑나? 어디에서 뽑나? 그럼 그 어디에는 몇 개나 있나를 생각을 해야지. 그냥 선생님이 설명해줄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남지 머릿속에.
N N factorial.
아, 뭔 개소리야. n factorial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어. 그냥 딱 뭐 몇 개 있고 몇 개 있고 몇 번 뽑고 딱 그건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야, 자리, 야, 모르겠으면 이런 거 어떻게 하라고.
R
숫자가 안으로 바꾸라고. 숫자로 바꿔봐. 열 명이 있어. 내 자리에 앉혀 이 새끼들아.
네.
자리 몇 개 있냐?
아,
네 개.
몇 명 중에서 뽑아?
열 명이요.
열 명 중에 네 번.
몇 번 뽑아?
네 번.
첫 번째 뽑았을 때 경우의 수 몇 가지야 결과?
열 가지,
열 가지.
그 다음에
아홉 가지.
아홉 가지. 여덟 가지. 일곱 가지.
얘네들 어떻게 되겠어?
못해요.
숫자로, 그러니까 문자가 안 되냐? 그 숫자로 고쳐야죠.
그래서 어떻게 돼? 경우의 수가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이게 몇 개가 있는 거야? r개가 있는 거야?
네.
여기가 뭐가 돼야 돼?
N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자, 지금 변하고 있는 게 누구죠? n에서 빼고 있는 수죠.
네.
시작이 얼마야? 빼, n 빼기
영.
영, n 빼기 일, n 빼기 이. 그래 안 그래?
네.
수열, 수열이네 수열.
네.
수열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 거.
네.
그럼 r번째는 누구야?
N 빼기.
r번째를 얘기하면 돼. n 빼기, 아니 그냥 그 뒤에 숫자만 빼기 영, 빼기 일, 빼기 이, 빼기 삼 있잖아.
네.
숫자가 빼기 얼마야?
R 플러스 일이요.
r 플러스 일.
네. 아, R 마이너스 일이요.
음.
열 번째는 빼기 얼마? 아, 오늘 자다 왔냐? 머리 완전 굳었구만. 영부터 해서 열 번째 누구냐고. 구잖아, 구.
네.
네. R 마이너스 일이네요.
봐봐, 지금도 니네가 고개 끄덕끄덕 하고 있지만 그냥 찍은 거라고. 근데 경우의 수가 왜 어렵냐면 생각 안 하고 내가 숫자도 안 바꿔보고 실제로 그걸 행동해보지 않고 느낌으로 찍으니까 맨날 틀려서 그래. 전시 생각하고 진짜 곰곰이 생각하라는 때 머리를 진짜 써야 된다고, 펴야 된다고. 자, 공부 못하는 선배들 항상 그랬다고. 들을 때는 다 맞는 말이니까 다 안다고 생각해. 근데 그냥 멍하니 듣고 있는 거야. 그 대답을 해야 되고 생각을 해야 돼. 어떻게 돼? n 마이너스 r
일, 일,
플러스
플러스 일 정리하면 돼. 내가 선생님이 항상 어떻게 써줬어 그때? 야, 이렇게 써 라고 얘기했다고. 이해가냐?
네.
자, 그래서 엔피엔은 어떻게 됩니까? n 곱하기 n개 중에서 n개를 쫙 뽑아서 다 뽑아서 쫙 다 나열하니까 이렇게 되고, 이걸 뭐라고 써?
N 마이너스 N factorial.
n 팩토리얼로 씁니까?
네.
음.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n factorial에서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나눠주면 됩니까?
음.
진짜야? 추임새로 내를 하지 마, 얘들아. 생각을 해야 돼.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까지 있었어. 이 뒤에가 누구지? 현우?
N 빼기 R 마이너스 이요. 아, N 빼기 R이요.
n 빼기 r이니?
네.
그 뒤는 뭐냐, 영건아?
N 빼기 R 플러스 일이요.
지금 니네가 얘네들은 커져가고 있고, 그쵸? 전체적으로 그 가, 그러니까 빼는 수는 커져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그 수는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네.
계속 줄어들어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줄어드는 거야. 이게 n팩이죠?
네.
얘가 n factorial이에요. 얘는
N 마이너스 R factorial.
뭐라고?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요.
n 마이너스 r factorial입니까? 여기서부터 하나씩 줄어들어가지고 여기까지 가고 배치했으니까. 이해가니?
네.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야.
네.
얘는 어떻게 돼요? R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네.
맞습니까?
네.
R보다 N이 클 수 있어, 없어? N보다 R이 클 수 있는 게 두 개 있죠. 경우의 수에서 상황이. 뭐죠?
N보다 R이요?
음.
클 수 있는 상황.
자, 이거 상황이잖아, 상황.
네.
이거 공식 아니라고 그랬죠? 공식으로 외우면 바보라고 그랬어, 그지? 공식 아니죠? 공식이라는 건 상황이 딱 주어졌을 때 그것들을 막 처음부터 계산할 수 있거나 이런 건데, 이건 뭐야? 하도 많이 나오니까 기호로 쓰는 거지. 우리가 이걸 기본적으로 많이 써먹기 때문에. 중복순열, 중복조합. 걔네들은 n보다 r이 클 수도 있죠. <laughs> 석중심으로 할 걸 그랬나? 석중심으로 할 걸 그랬나봐. 이게 뭐냐 싶냐 지금?
아니요.
자, 그래서 엔피엔하고 엔피영은 어떻게 될까? 엔피알이 어떻게 계산하는 거라고? n factorial 나누기
N factorial.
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죠.
네.
자, 왜 얘하고 얘 두 가지가 있는데 앞에 걸 안 쓰고 뒤에 걸 쓸까? 얘하고 얘 두 가지가 있는데 왜 앞에 거 안 쓰고 뒤에 거 쓰지?
더 간단해서요.
더 간단하다고? 선생님 그때 설명했었는데 R이 숫자면 앞에 걸 써요. 내가 뭔가를 물어보거나 구해야 되는 공식 상황에서, 그러니까 등식이 주어져 있는 거야. 뭐 씨피 사, 씨피알이 오다. 못 알아먹는구나.
아, 알아봤어요.
뭐 이럴 때가 있고 이럴 때가 있을 거라고.
아,
네.
어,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때 얘는 뭐 써야 될까? 일 번, 이 번 중에
이 번.
이 번을 써야죠. 일 번을 쓰면 안 좋아. 왜 안 좋지? 십 곱하기 구 곱하기 R 뭐 이렇게 해서 그 개수가 지금 R인데 몇 개를 곱하냐가 문제니까 내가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 없어? 잘해야 점점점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 얘는
네, 앞에 거.
그냥 바로 식이 나와. 기호가 식으로 돼야 된다고. 그럼 엔피영이면 누가 영인 거야? N하고 R 중에?
R이요.
R 영인 거니? 그럼 얼마니?
일이요.
일인가?
네.
알아듣겠냐?
네.
네.
자, 여기까지 필기하시고 그 다음에 중복 이제 하나씩 하나씩 유형 봐가면서 합시다. 여기서 써준 건 내일까지 외워와라.
네.
써와라. 많이 써야 내게 된다. 눈으로만 안 쓰고 안 보고 안 읽고 하면 절대로 안 된다. 얘네들은 지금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줄줄줄줄 외우고 있어야 되는 애들이야.
네.
이거 못 외우고 있으면 그냥 문제를 풀 자격이 없어. 이것부터 해.
아휴, 더워.